진단, 의사가 환자의 병 상태를 판단하는 일. 한의사는 사진을 이용해 환자의 몸 상태를 진단합니다. 환자의 상태를 눈으로 보고 진단하는 망진, 듣고 냄새를 맡음으로써 진단하는 문진, 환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묻는 문진, 맥진과 복진으로 이루어진 절진. 법제는 한의학에서 자연 상태의 식물이나 동물, 광물 등을 약으로 사용하기 위해 처리하는 과정입니다. GMP란 의약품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보장하는 기본 조건입니다. GMP 인증이 된 공장에서 한약재들은 깨끗하게 손질되고 안전하게 유통되어 한의원에서 한약재로 쓰여지게 됩니다. 법제는 치료 효과를 높이거나 새로운 효능을 내기 위해서 물과 불을 사용합니다. 물은 흙이나 이물질을 씻어내고 불순물을 가라앉혀 한약재와 분리시킵니다. 불은 재료를 건조시키며 한약재를 가루로 만들기 용이하게 하며 약재들의 성능을 변형시킵니다. 조제, 여러가지 약품을 적절히 조합하여 약을 지음. 진단이 끝나면 한의사는 진단을 통해 얻은 정보를 토대로 필요한 약재들을 선별하게 됩니다. 진단한 환자의 몸에 맞는 약재들이 무엇일까 깊이 고려를 합니다. 기를 보해주는 약재, 혈을 보해주는 약재, 진액을 보해주는 약재, 수분을 빼주는 약재 등 어떤 약재들이 환자의 몸에 필요한지 고심하여 약재들을 골라냅니다. 선별된 한약재들을 약재 저울로 정량한 뒤 한 첩을 만듭니다. 한 첩 한 첩 만들어 20첩이 되면 그것이 한제, 즉 15일분의 탕약이 됩니다. 탕전, 약재를 끓여 탕으로 만드는 일. 탕전은 조제된 약재들을 용기에 넣어 물을 부은 뒤 유효 성분이 추출이 되게 달여내는 것입니다. 탕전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한약재보다 약재를 미리 넣어서 오래 끓이는 방법을 선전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 약재의 용해도를 높이고 약재의 독성을 감소시켜 충분한 치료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반대로 다른 한약재보다 약재를 나중에 넣어서 잠깐만 탕전하는 방법을 후화라고 합니다. 후화는 유효 성분의 분해 파괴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시간과 정성을 들여 탕전과 포장이 끝이 나면 환자분에게 한약이 전해지게 됩니다. 한약이 환자분에게 전해지기까지 한의사의 정밀한 진단과 그 진단에 맞는 법제된 한약재들의 조제와 조제된 한약재들의 탕전이라는 긴 여정이 필요합니다.